차를 사랑하는 남자 차사남TV입니다. 전시차를 찾아보기 힘들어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콜로라도를 보기 위해서 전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실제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있으니까 조용조용히 얘기할게요. 스파크를 지나서 트래버스, 이렇게 구경만 해도 눈이 호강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내가 보고 싶었던 콜로라도가 눈앞에 있고요. 옆에 트래버스랑 비교해보니까 거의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트래버스보다 약간 더 길다고 볼 수가 있죠. 덩치가 아주 크고 쉐보레 마크가 있는 게 보이고요. 옆에는 트랙스, 상당히 옆에 보니까 더 귀엽게 보이네요. 이거 뭐야? 이거 카마로ss SS네요? 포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휠도 20인치의 앞모습에 변신할 것 같은 그런 모습? 굴곡 하나하나가 스포츠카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눈이 호강했고요. 그러면 콜로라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에는 가솔린 모델만 들어오고요. 2륜 모델만 들어오다가 이번에 4륜 모델이 추가가 되었는데 보시는 것은 4륜 모델입니다. 312마력이고요. 연비는 약 8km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3,855만원부터 시작해서 4,350만원까지 있고요. 자연흡기 V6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승차 정원은 5명까지 탈 수 있고 짐을 실을 수 있는 픽업 차량입니다. 전장은 5,415, 전폭은 1,885, 전고는 1,830, 축거는 3,258, 공차 중량은 1,930에서 2,035kg이고요. 변속기는 8단을 쓰고 있고 전륜 서스펜션은 독립 coilover와 그리고 후륜은 solid axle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콜로라도는 정통 픽업트럭을 나타내듯이 전면부의 그릴은 상당히 웅장하면서 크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두터운 크롬을 적용시켜서 그런지 앞에서 보여지는 이미지는 상당히 차체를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옆에 트래버스가 있지만 두 차종을 비교해봐도 남자라면 눈여겨보실 만한 포스가 넘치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아랫부분을 보면 안개등과 그리고 견인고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특별한 상황에서도 견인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타이어를 보도록 할게요. 전륜은 25에 65에 17인치 굿이어 all-terrain 장착하고 있습니다. 타이어의 두께가 어느 정도 있어서 그런지 승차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시승기를 보면 약간 통통 튀는 승차감이라고 하는 평가가 있었는데요. 오프로드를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요. 브레이크 용량도 큰 덩치를 제어할 수 있게끔 용량도 커 보이기도 합니다. 타이어와 차체의 공간이 크기 때문에 오프로드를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높은 차체를 이만큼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 콜로라도에서 아쉬운 점들이 몇 가지 발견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승하차 시에 타고 내릴 때 다리가 짧거나 어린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는 불편할 수 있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이드 스텝은 필수이고요.
이것 또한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데 제가 봤을 때는 꼭 장착을 해야 편할 것 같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를 한번 보면요. 트래버스와 같이 있어서 비교할 수가 있었는데요. 언뜻 보면 뒤에서 볼 때 트래버스가 더 커 보이기도 하는데 실제 길이는 콜로라도가 215 정도 더 길다고 합니다. 후면부의 모습에서는 픽업 트럭이라고 보여지는 모습인데요. 참 심플하게 생겼죠. 견인장치는 볼 수 없었는데 물어보니까 옵션으로 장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캠핑카나 레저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이라면 필수로 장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사제로 장착하는 것보다 옵션을 선택하면 더 저렴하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올라가기 편하게 옆에 발판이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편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는 어디 있는가 했더니 차량 아랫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배기라인은 오른쪽으로 빼놓았네요. 적재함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무스하게 열리고요. 적재함의 총 용량은 1170리터고 하는데 보기에도 자전거와 오토바이를 실을 수 있을 것 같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적재함의 마감 처리가 돋보였는데요. 혹시나 차량의 도장면이 손상돼서 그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세심함이 엿보이기도 합니다. 안에 고리 같은 것이 있는데요. 적재함을 실을 수 있는 물건들이 행여나 날아가지 않도록 줄을 연결해서 고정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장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밤에 쓸 수 있는 적재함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키를 한번 봤는데요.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꼭 장난감같이 생긴 모습에 조금 실망했는데요. 이렇게 돌려봐도 전자식이 아니라 키를 꽂아서 돌릴 수 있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원격 시동이 가능하다는 점은 칭찬해줄만 하네요. 실내의 모습을 보면 미국차답다, 그리고 심플하고 있을 것은 있다. 하지만 픽업 차량이니까 라는 생각을 가져보는데요. 아래에 보면 컵홀더도 있고 그리고 수납 공간도 여유적으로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요즘 화려하게 꾸며놓은 차량을 생각하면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정통 픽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감성도 괜찮게 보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요. 간결하게 보이면서 미국 감성 이런 느낌이었죠. 시트의 편의사항을 보면 전동 시트인데 앞뒤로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도 조절은 수동으로 조정이 가능했고요. 허리 부분의 시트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누르면 조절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에서 앞좌석의 전체 모습을 담아봤고요. 그 느낌을 한번 봐주세요. 어떤 느낌인지. 키는 언제나 봐도 다시 봐도 보기 힘든 키, 예, 꽂아볼게요.
스티어링을 보는 순간 튼튼함 그리고 듬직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four spoke에서 주는 안정감이 콜로라도와 잘 어울렸고요. 왼쪽은 cruise control 조절 버튼이고 오른쪽은 음성인식을 비롯한 인포테인먼트 조작이 가능합니다. 가운데 보면 8인치의 쉐보레 엔터테인먼트가 그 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요. 양쪽에 세로형 에어 벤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장치는 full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인포테인먼트는 터치뿐만 아니라 자체 내비게이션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을 해주고 있었고요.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다면 안쪽에 있는 아랫부분에 터치를 할 때 손가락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아랫부분을 보면 열선 시트가 있고요. 따로 등하고 바닥하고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을 보면 tow haul mode라고 있는데 tow haul mode 같은 경우는 트레일러를 견인하거나 짐을 많이 싣는 경우에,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무거운 하중에 맞게 변속 패턴을 바꿔주는 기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변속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컵 홀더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전체적인 가죽의 질감과 그리고 바느질의 마감 상태도 괜찮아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에 앉아보니까 제가 일반 차를 몰아보고 그다음 큰 차를 몰아보았지만 이게 버스를 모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뭔가 달라진 저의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은 폴딩이 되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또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끈 같은 걸 이렇게 잡아당겼잖아요. 이게 보면 앞으로 폴딩이 됩니다. 이번에는 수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의자 아랫부분에 레버가 있는데 여기를 잡아당기고 의자를 올리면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공구라든지 작은 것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인데 꽤 쓸만한 공간인 것 같죠? 뒷좌석에는 뒷유리를 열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열고 닫는데 힘이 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뒷좌석의 창문을 내릴 때는 원터치로 내려갔는데 위로 올릴 때는 원터치가 아니라 끝까지 올라갈 때까지 손을 잡고 있어야만 창문이 닫혔습니다. 이런 점들은 조금 아쉬웠네요. 주유구는 버튼이 따로 없고요. 도어가 열려 있으면 주유구도 눌러서 열리는 타입인데 주유구의 위치가 왼쪽에 있습니다. 기존 쉐보레 차량은 전부 오른쪽인데 콜로라도는 왼쪽 주유구가 위치해 있었고요. 주유구 캡 없이 주유건을 그냥 꽂으면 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빠진 게 있는데 뒷좌석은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는 적당한 크기였고요. 미국 차다 보니까 사이드미러는 전동식이 아니라 수동으로 접히는 방식이지만 광각으로 되어 있는 운전석은 사물의 물체를 보기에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7개의 보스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픽업 차량은 성능에 맞게 견인력도 3.2톤까지 가능하다는 점도 좋아 보였네요. 아쉬운 점이 몇 가지 있었지만 캠핑이나 오프로드 그리고 레저 스포츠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좋은 성능의 있는 차는 분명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